안녕하세요. 고당도 과일 용인 플랫폼 물류센터입니다. 고당도 과일 물류센터의 장점은 공시지가 평당 팔백칠십만 원짜리 땅에서 백삼십 평 정도의 물류센터를 운영하고 있습니다. 수입사에서 이렇게 발주 이틀 만에, 발주 참 하루에서 이틀 사이에 배송이 오고요. 뭐 전반적으로 뭐 다른 물류센터 똑같이 뭐 자재실, 그 다음에 뭐 이런 정, 뭐 수입사에서 직, 직거래, 전국 산지 직거래, 뭐 이렇게 뭐 또 냉동식품, 뭐 상주꽃감, 뭐 냉동 딸기, 뭐 떡, 뭐 기타 등등 전국 네트워크망을 가지고 전국 산지에서 일 배송을 받고 수입, 전 수입사에서 직거래로 과일을 받습니다. 저의 뭐 자랑, 아는 것은 용기는 아는 데서 나옵니다. 이렇게 뭐 여기는 뭐 입고 이런 전반적인 이알피실. 오늘 간단하게 물류센터를 소개했습니다.